근데 선생님, 야구 좋아하시나 봐요?
아, 예. 예전엔 프로야구 선수가 꿈이었습니다. 물론 그 꿈은 제 아들 녀석이 대신 이루어졌지만요.
아, 아드님이 프로야구 선수세요?
최근에 타격 기계를 획득했습니다.
야, 타격기계라고 할 정도면은 타율이 삼 할은 넘나 보네요. 어?
슬러거까지 획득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
<laughs> 욕심이 참 많으세요. <laughs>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운동하면 되시지 않을까요?
개성을 바꾸는 건 어렵더라고요.
아드님이 개성이 엄청 강하신가 봐요. <laughs> 아, 맞다. 아드님 그 포지션이, 아, 잠깐만 잠깐만 아니다 아니다. 어, 아드님 어디 소속 팀이에요? 예? 아, 잠깐만요 잠깐만요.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. 어... 이번에 우승했던 엔씨다! 맞죠? 맞죠? <laughs> 아, 엔씨에는 근데 그 까 투수가 아니니까 삼 할 넘는 타자가 누가 있을까? 선생님, 이따 만나시면 제가 꼭 팬이라고 전해주셔야 됩니다.
<laughs> 예, 꼭 전하겠습니다. 조심히 가세요.